어, 첫 번째는 일단 나의 운기를 한번 보세요.
음,
두 번째는 내가 생활하는 공간을 한번 보셔야 돼. 마지막 세 번째는 내 주변의 운기를 한번 보셔야 돼. 요 세 가지에는 무조건 해답이 있습니다.
음,
근데 가뜩이나 또 이천이십삼 년부터 안 풀린다 하니 또 해화신당이 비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
음, 네. 어, 좋습니다, 선생님.
네. 쿠팡에 오색실을 치세요. 그럼 나와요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네, 잘 지냈습니다.
선생님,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시작이 되고 일이 정초부터 별로 안 풀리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.
음.
이런 사람들은 좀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음. 일단 첫 번째를 체크를 하셔야 돼.
네.
음, 첫 번째는 일단 나의 운기를 한번 보세요.
음,
어, 내가 뭐 때문에 막혔는지 나의 운기를 첫 번째 보시는 게 좋고, 두 번째는 내가 생활하는 공간을 한번 보셔야 돼.
네.
내 생활하는 공간의 운기 자체, 물건들이 잘못 들어오진 않았는지, 뭔가가 바뀌었지 않았는지 이런 걸 보시고, 또 마지막 세 번째는 내 주변의 운기를 한번 보셔야 돼.
음,
사람이 들고 나갔을 때, 들어왔을 때 운기, 또 같이 있던 사람들과 헤어졌을 때 운기, 요 세 가지에는 무조건 해답이 있습니다.
네. 음,
그래서 세 가지를 한번 잘 살펴봐라. 그래야지만이 내가 뭐 때문에 안 풀린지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네.
여건이 되시면 우리 이제 일 년 열두 달 홍수마귀도 하시면 좋으시고, 또 삼재 있으신 분들은 삼재를 또 걷어내시는 것도 좋으시고, 또 굿이나 치성을 통해서 뭔가를 또 해소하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, 근데 <laughs> 우리가 또 경기가 안 좋으시잖아.
음, 네. 맞아요.
경기가 안 좋고 뭐를 할래 해도 다 돈이 들어가고, 또 금전을 생각하면 또 우리가 또 먹고 살기 힘드신 분들도 많은데, 근데 가뜩이나 또 이천이십삼 년부터 안 풀린다 하니 또 해화신당이 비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
네. 음, 네. 어, 좋습니다, 선생님.
네. 쿠팡에 오색실을 치세요. 그럼 나와요.
네.
이게 뭐 한 오천 원, 육천 원 정도 하거든요.
네.
음, 요거를 구입하세요. 이 오색실의 의미가 뭐냐면, 자, 동서남부, 그 다음에 한가운데에 오방신의 색이라 그래서 액운 액살을 걷어주는 효과가 있어요.
네.
어, 그래서 이거는 실상 이제 저희 가족들도 혹은 이제 제갓집들한테 간혹가다 해드리는 방식인데, 만약에 내가 잠을 못 자거나, 아, 일이 계속 안 풀려, 그 다음에 잦은 사고가 나, 이러면 요만큼 자르세요.
음, 네.
가위로 싹둑 자르셔서 예쁘게 따세요. 그냥 그냥 예쁘게 이렇게 손에다가 묶으세요.
네. 음,
요렇게 그냥 메고 다니셔, 한동안.
네.
이게 언제가 될 때까지, 까매질 때까지.
아, 그래요?
음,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여권에서 하였던 것들이 까매지시거든요.
네. 네.
그러면 그때 가위로 싹둑 자르시고 버리시면 돼요.
아니시면 내가 집에서 어, 잠자리가 굉장히 사나워, 뭔가를 드렸는데 찝찝해 하시는 분은 길게 자르셔서 또 예쁘게 따셔요. 집안 내방 문고리 있으시죠?
네네.
어, 문고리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세요. 따셔서. 이게 문고리를 하시면 이렇게 걸어 놓으세요. 그러면 집안의 액운 액살이 또 걷어갑니다. 또 하나 뭐 주변에 내가 사무실이라든지 생활 또 집 아닌 다른 공간에서 하셨을 때도 요런 데다가 예쁘게 문고리에 걸어 놓으시면 액운 액살, 어, 안 좋은 것들 해소시키는 효소가 굉장히 크세요.
음.
그러니까 오색실을 조금 활용해 보시라는 거.
음. 어.
돈을 적게 들이면서도 안 좋은 일들이 조금은 풀려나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어, 이 팔찌 같은 경우에는 끊고 또 다시 해도 상관없나요?
네, 맞아요. 음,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, 정말 안 풀려 그러면 음, 착용을 하셨다가 좀 더러워지시고 하시면 가위로 자르시고 요거 이렇게 사면 이렇게 되게 크시거든요.
어. 네.
그래서 한동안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쭉 해보세요. 그러면 안 좋은 운기라든지 또 안 좋은 운기가 들어왔을 때 차단하는 효과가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모두들 그냥 한번 해보시는 게 그래도 적은 돈으로 액운 액살 아니면 혹은 안 풀렸을 때 이런 방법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
그래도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부터 좋은 일만 있으셔야 되는데 안 좋은 일만 형성되시면 굉장히 우울하시잖아요. 이렇게 적은 비용으로 간단하게 착용해 보시든지 문고리에 걸어 보셔서 액운 액살 걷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